안녕하세요. 저희는 제주에서 활동하고 있는 재즈밴드 재스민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굉장히 더운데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오늘은 또 재즈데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재스민을 초대해 주신 거 아닌가 합니다. 네, 얼른 만나 뵙고 싶네요. 저는 재스민 리더 김수정이라고 합니다.
저는 재스민에서 건반을 맡고 있는 김동호라고 합니다.
네, 저는 재스민에서 베이스와 막내를 담당하고 있는 홍정원이라고 합니다.
네.
재스민으로 그냥 꽃 이름이다. 꽃처럼 향기로운 노래를 하고 싶다.
네.
뭐 이런.
저는 또 재스민 차를 좋아하시나 이런 생각도 했었는데.
이렇게 삼다공원 야간 콘서트에 찾아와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이렇게 더위가 조금 그래도 남았는데 더위 조심하시고 건강에 유의하시면 또 이제 내년에도 이렇게 멋있는 야간 콘서트, 삼다공원 야간 콘서트를 또 볼 수 있지 않을까 하고 생각합니다. 삼다공원 야간 콘서트 화이팅!
삼다공원 야간 콘서트 화이팅!